부동산을 10년 운영한 노하우로 고객분들에게 만족감을 드리는 게 목표인 전원주택 토지장인 맥공인중개사 대표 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당진시 순성면 성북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아미산 자락에 위치한 이번 매물은 한적하고 경치가 아름다운 곳에 위치해 있어요. 주변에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고요. 큰 길에서 들어오는 도로가 아주 잘 닦여져 있습니다. 집에서 바라보이는 작은 저수지가 있고요. 도심에서 벗어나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즐기고 싶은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당진시 순성면은 서울에서 약 85km 떨어져 있는 곳으로 서울이나 수도권 분들이 전원생활을 즐기러 많이 찾으시는 곳이에요. 산과 예쁜 저수지가 맞닿아 있는 아주 정겨운 곳입니다. 주변에 가까운 곳에 집은 두서너 채 있고요. 조금 떨어진 곳에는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워낙에 주변 경관이 좋고요. 수도권과의 거리도 1시간 남짓 소요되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아 각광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작은 텃밭이 있고요. 텃밭 옆에는 주차 공간이 두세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준공은 아직 안 되어 있지만 마무리되는 대로 준공 예정인 매물이에요. 토지 면적은 약 630제곱미터이고요. 지금 정면에 보이는 매물이 오늘 매물인데요. 건평은 85제곱미터이고요. 건물 규모는 단층 건물입니다. 2억 원대에 분양되는 매물이에요. 이렇게 앞에 데크가 닦여져 있고요. 거실에서 보이는 풍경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워낙 주변 경관이 좋고 수도권과의 거리도 가깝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아 각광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는 선망의 장소로 꼽히기도 하고요. 자연과 함께 살고 싶은 분들의 로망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곳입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 있고요. 주방 있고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입니다. 수도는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집은 경량 철골 구조로 만들어진 집입니다.
여기는 지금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여기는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매물 방향은 동남향이고 도로 상황은 큰 차량까지도 진입 가능합니다. 여기에 주차 공간을 만들어 드릴 거고요. 면천 IC에서 3.5km 거리에 있는 최근에 본 매물 중 가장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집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소형주택들이 몇 채 지어져 있어 너무 외롭거나 무섭지는 않은 곳입니다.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위에는 편백나무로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정면에는 3중도어 중문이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우측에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이에요. LED 등 설치되어 있고 정면에는 논밭 view가 보입니다. 방 옆으로는 이렇게 공용 욕실이 있고요. 공용 욕실은 제법 넓기 때문에 샤워 공간하고 따로 분리해 두셨습니다. 욕실도 위에는 편백나무로 마무리를 하셨고요. 환기창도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한번 나가볼게요. 이쪽은 장식장을 꾸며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천장은 이렇게 편백나무로 마무리를 해두셨고 천장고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 거실에서는 저수지가 바라다 보이고요. 정면에 보이는 게 주방의 모습이에요. 주방은 기역자형 주방의 모습이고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가스는 LPG 가스보일러를 사용 중에 있고요. 우측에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 다용도실은 굉장히 넓게 잘 만들어 두셨는데요. 이곳에 세탁기를 놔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냉장고까지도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이에요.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이쪽은 안방의 모습이에요. 안방 안쪽에는 공용욕실 있고요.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방 한 칸이 더 있습니다. 이쪽은 손님이 오시면 게스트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시고요. 가족이 적은 경우는 이곳에 옷방으로 만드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의 모습이고요.
역시 부부욕실에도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물 방향은 동남향이에요. 아주 예쁘고 아기자기한 모습은 아니지만 산속 자연의 모습이 정말 좋은 이번 매물은 가성비 넘치는 매물입니다. 주변 환경이나 접근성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도 좋고 전원생활을 즐기기에 아주 충분해 보입니다. 산속이지만 이 집까지 포장도로가 있어서 접근하기 쉽고 그만큼 청정지역으로 맑고 깨끗한 공기를 마시면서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아직 지금 마당 전경은 꾸며져 있지 않지만 마음껏 예쁘게 꾸밀 수 있고요. 이렇게 텃밭에는 고추, 상추, 가지, 고구마, 치커리, 열무 같은 것을 심어 놓으셨는데요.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토지 면적은 약 630제곱미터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일주일에 두 번씩 업로드 시키기 위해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좋은 매물로서 보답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